안녕하세요, 별하개입니다. 오늘 뽑을 캐릭터는 바로 하이디. 이번에, 이번에는 아니죠. 조금 지나긴 했는데 약간 광기의 사진기사 하이디가 이제 트릭컬에 나왔었죠. 그래서 또 바로 뽑아봅시다. 안 뽑고 넘어갈 순 없잖아. 아, 십오, 이십오, 아, 아, 삼십오. 아, 영춘이 한번 안 날아, 안 날아와 주나? 아, 사십오, 슈, 오십, 오.
파트라
마의
로네
하이디 엘프인가? 표? 어,
다이아몬드보다 단단한 건 없지.
다야, 다야 나쁘지 않지. 나쁘지 않나? 예. 거의 백뽑 돼가는 것 같은데? 네 번째.
민
엘프, 깜프, 깜프, 깜프. 표! 오.
셀카
특종이에요.
특종이에요, 특종! 제 이름은요,
하이디.
하이디. 바로 제 등장이 엄청난 특종이죠.
티엠아이, 사실은 셀카 전문. 피브이 보니까 사진 찍는 척하고 지 셀카 찍고 있던데 그래서 광기인가? 그래서 약 백 뽑 정도 만에 그래도 어떻게 잘 모셔왔네요. 그리고 이번에 사복 테마랑 같이 해서 특별 모집에 림이 뜨긴 했는데, 아, 림을 뽑아? 약간 어사이드를 달아주고 싶긴 한데. 슈.
구미가 당기는 당김.
신앙심 스택 채울 겸 살짝 림을 데려오고 싶긴 한데, 음, 근데 누르는 순간 이제 무조건 어사이드를 가야 된단 말이야? 사성. 살짝 고민되긴 하네. 그래도 우울이니까 갑시다. 가보자. 림 삼오사를 위해 달려봅시다. 어라라? 오십. 표. 오. 오! 잘못된 선택이었나? 헉!
<gasps> 예? 백 오라라? 백십? 아, 제발 제발 픽돌 아니고 림이어라. 유령? 어?
큰일에는 큰 칼을 써야지. 티그!
아니 티그햄 어째서 여기서. 육백 스택까지만 갑시다. 오. 유령? 아, 왜 엘프야?
인류 기업인과 만날 아이시아.
아, 또이시야. 오! 뭔가 변동이 이연속으로 뜨긴 했네.
철저히 계산된 뮤트.
하지만 정령이죠.
모.
아, 쥐엔장. 딱 두 번만 더 합시다. 오. 이번엔 진짜 림이다. 이거마저 픽돌이면 좀 속상하긴 해.
안녕하세요, 요구르트.
안녕하세요, 요구르트.
림.
까비. 일단 뭐 육백 스택까지만 채워놓고, 여거는 사도증명서에서 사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,
오늘은 마음에 두신 상품이 있을까쇼?
림을 일단 일곱 개. 림, 림, 림. 가나다 순이잖아. 아, 림. 이렇게 하면 일단 오성은 됐다 하고, 어싸는 그냥 저것도 다 월간으로 해결해야겠네. 증명서로.
오! 균형적인 성장. 내가 강해질수록 내가 음, 음.
강해졌다.
이 기운은 이건
슈.
다들 다듬어주면 대뜸 대들 일 없음.
림 귀여워.
음, 다, 내가 내가 강해질수록 질서도 강해진다.
아, 네, 사십? 아, 좀 몇 번 좀 많이 뽑아야 되긴 하네. 음, 네, 일단은 엘에프가 그렇게 많지는 않으니까 여기까지 하고 하이디까지 일단 레벨업을 시켜줍시다.
내 모습.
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의 가챠 하이디와 림 가챠는 여기까지 하고, 저는 또 다음 캐릭터가 업데이트 됐을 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